평안하십니까? 어, 성도 여러분. 예, 어, 오늘은 제가 어, 인도하는 어, 요한복음 일월달 어, 묵상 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 어, 여러분과 함께 예, 요한복음 어, 한 구절 한 구절을 이렇게 어, 차근차근 묵상하며 또 어, 나눌 수 있도록 있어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예, 어, 신학, 제가 이렇게 신학 석사 과정 때 요한복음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예, 주석서를 예, 한글로 번역하느라고 엄청난 이렇게 애쓰고 고생한 어, 기억이 다시 어, 나는데요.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어, 말씀을 이렇게 곱씹어 보니까 정말 어, 요한복음이 정말로 어, 달고 오묘한 어, 말씀인 걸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어, 제가 맡은 본문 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을 위에서 나신 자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어, 묵상하겠습니다. 팔 장 어, 이십일 절에서 마지막 오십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신 말씀의 종결부입니다. 예수님의 이 최종적 말씀에 어, 삼십 절을 보면 처음에 많은 사람이 미, 믿었다고 하지만 조금 뒤인 어, 삼십칠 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다고 그, 어, 그 믿었다고 이렇게 여기, 어, 말해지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다고 지적되며 오십구 절을 보면 결국은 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하자 예수님은 급히 성전을 예, 빠져 어, 나가시면서 이 초막절 예루살렘에서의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말씀 사역이 어, 끝이 납니다. 이제 본문을 따라가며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고 유대인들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칠 장 삼십사 절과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칠 장 삼십사 절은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라고 하며, 여기서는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죄 가운데에 죽겠고 라는 그 대목만 빼고는 거의 이, 이, 어, 칠 장의 그 구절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칠 장의 구 절에 대해서는 어, 그, 그 칠 장 삼십오 절, 예, 이어지는 삼십사 절에 이어지는 삼, 이어지는 삼십사 절에 이어지는 삼십오 절에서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예, 예수님이 떠, 떠나시면 내 너희가 찾아도 못 찾겠다. 이 말씀을 그 잘못 이해해가지고, 어, 이렇게 그, 어, 말하는 반면에 여기서는 이십삼 절에서 그가 자결하려는가라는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예수님이 참배객으로 온 타국에 사는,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그, 어, 따라가서 예수님께 이렇게 호응을 하는 그들을 이제, 어, 따라가서 그런 외국에서, 어, 어, 자, 자신의 그 세력을 모으겠다는, 어, 말인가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서는 유대 당국자들의 압박과 이세에 눌려 그런 예수님께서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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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상의 어떤 혁명적인 어떤 지도자로 그, 어, 그런 메시아적인 그런 어떤 시도를 포기하고 자살하고 말겠는가, 어, 어, 말겠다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그들이, 어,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결 또는 자살하려는가라는 말에는 경멸의 의미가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창세기 구 장 오 절을 근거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는 그 피에 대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보았으며 따라서 가장 어두운 지옥에 떨어지는 심판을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 어, 자기의 어떤 생명을, 자기 생명을 스스로 그 하, 했기 때문에 그 살인자의 그런, 어, 그 해당하는 마땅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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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장, 예, 가장, 어, 무서운 심판을 받아서 가장 밑에 지옥에서도 가장 밑에 층, 가장 어두운 곳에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렇다면 조금 앞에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스스로 세상의 빛이다라고 선포한 것이 우스꽝스러운 이야기가 되고 맙니다. 세상의, 어, 빛이 되시기는커녕, 어, 예, 다, 다, 세상에 이렇게 오셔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비추는, 다른 사-, 사람들을 이렇게 밝게, 어, 만들고 인도하시는 빛이 되시기는커녕 예수님 자신이 가장 짙은 어두움 가운데, 어, 이렇게, 어, 그 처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을 상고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삼 절에서, 어, 예수님은 자신은 천상적 존재이신 반면 유대인들은 지상적 존재라고 말씀하시며 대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앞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을 어, 그들이 찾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을 오해하고 아마도 예수님이 자결하여 땅 밑 어, 지옥에 가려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요. 정반대로 예수님은 어, 자신은 본래 하늘에서 오신 분이므로 다시 하늘로 돌아갈 어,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임을 다시 한번 밝히십니다. 즉 앞에서 하신 너희 죄 가운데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설명하면서 메시아인 어, 자신을 믿지 않으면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그 하십니다. 어, 즉 메시아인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 어, 그 얻을 것이지만 반면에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죽을 것이라는 어, 말씀입니다. 끝으로 이십육 절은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심으로 어, 예수님 자신의 말에 권위가 있음을 어, 주장하십니다. 삼 장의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예수님은 거듭나야 한다고 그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거듭이라는 말의 헬라어인 어, 아노덴의 일차적 의미는 어, 위에서입니다. 아노덴은 어, 기, 기본적으로 위에서라는 뜻이고 이게 거듭, 예, 거듭, 거듭, 거듭이라는, 거듭 또는 다시라는 뜻도 되고 새로, 어, 새롭게 그런 뜻도 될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예수님은 우리, 어, 우리에게 예, 거기서 거듭나야 한다고 한 거는 이제 위에서 난다고도 이제 번역될 수 있는데 우리에게 위에서 나야 한다고 그 말씀하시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어, 그것을 다시 성령으로 나신 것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어, 그 하고 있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위에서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성령으로 인해 위에서 난 자, 곧 거듭난 자가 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며 이 땅뿐만 아니라 천상을 바라보며 사는 어, 우리들 모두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구절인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절은 바로 앞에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낸 분은 바로 성부 하나님이신데 어, 그들은 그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한다, 못한다고 어, 지적합니다. 이어지는 이십팔 절은 예수님께서 구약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예언된 인자, 곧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시며 자신이 십자가에 들어 올려져 죽으시고 어, 부활하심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구원자가 되시며 결국 하늘 아버지께로 다시 올라가실 것임을 암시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방식으로 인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나중에야 깨닫게 어, 어, 될 것임도 어, 예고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이십팔 절 하반절에서 이십구 절은 어, 다시 한번 예수님이 하나님의 대리자임을 밝히며 어, 예수님 자신의 가르침에 권위가 있고 하나님이 늘 예수님과 함께 하신다는 점을 주장합니다. 어, 그리하여서 삼십 절을 보면 그들 중 많은 자가 예수님을 믿게 된다고 기록됩니다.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마도 그들은 예수님이 어, 자신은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보낸 메시아라고 권위 있게 선포하시자 감히 거부하지 못하고 이전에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놀라운 이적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인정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의 그들의 믿음은 온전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바로 뒤에 삼십, 어, 삼십 절에서는 그, 어, 그, 그들이 믿었다고 했는데 삼십, 바로 이어지는 삼십일 절, 어, 말씀 그 이하를 보면은 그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보였던 유대인들이 돌변하여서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 하는, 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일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앞에서 언급하신 죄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하시는데 이것이 그들을 자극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그들이 진리 가운데 행하지 않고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지적하자 그들은 분노하며 예수님에게 적대적 행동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예, 그, 일반적으로, 어, 너희가, 예, 너희가 죄, 어, 죄, 어, 안에 있, 있으면 영생을 얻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앞에서 말씀하는 것에는 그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는데, 바로 너희가, 예, 바로 너희들 자신이 그런 죄의 종으로서 질, 어, 그 살고 진리 안에 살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그들에게 죄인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자 스스로 의인으로 생각했던 자들, 어, 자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반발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진정한 신앙인이라면 예수님이 자신들의 죄를 지적할 때 회개하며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정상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의인으로 자처하고 교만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자존심을 꺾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빌지 못할 것, 어, 못했을 것입니다. 즉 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진정한 주인이요 주님으로 인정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들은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말씀, 곧 진리 안에 거하며 실천, 어, 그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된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함으로 죄로부터 자유로운 참된 신자, 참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천상으로부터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메시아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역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거듭나며 이 세상의 사람들과 달리 위에서 난 자로서 천상을 사모하며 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의 진리를 겸손히 배우며 실천하는 가운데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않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